오늘의 차량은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 지금 실내를 보고 있고요. 실내에 지금 먼지가 좀 많이 앉은 게 보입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 중고로 구매하셔가지고 이 개월 전에 저희 쪽에서 광택과 세라믹 코팅을 시공을 하셨는데 지금 이 개월이 좀 지난 현재 에, 메인터너스 에, 리뉴얼 서비스를 받으시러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저희 맥과이어스 권선점에서는 음, 차량 시공 후에 메인터너스 차량 관리를 해드리는데 에, 비용은 전차종 사만 원입니다. 전차종 사만 원이시고요. 제가 이 비용은 처음에 제가 이 비용을 삼만 원에 지금 시공을 해드렸었는데, 어, 저희도 이제 약재 가격도 많이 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만 원을 인상했는데, 제가 이 업을 십칠 년간 했는데, 어, 정확히 딱 삼만 원에서 만 원을 사만 원에 지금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사만 원이면 보통 일반 세차 비용이기 때문에, 어, 관리 받으시러 많이 오시고요. 에, 이 시공 후에 이제 메인터넌스 작업은 왜 받아야 되냐, 어? 시공을 왜 해야 되냐. 보통 차량에 그 나는 스크래치들, 차에 보시면 스웰이나 이런 것들은 전부, 음, 세차를 잘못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세차에서 생기는 스크래치이기 때문에 그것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어, 세차서부터 해가지고, 어, 코팅 보호제 시공까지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팅 보호제가 인터넷에서 쳐보시면 굉장히 비싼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로 지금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한 번씩 받으시면 세라믹 코팅이 오랫동안 유지가 가능하세요. 코팅을 하면 뭐 반영구적이다? 아, 절대 그런 제품은 없습니다. 반영구적이라는 건 없어요. 예. 환경에 따라서 음, 육 개월이 될 수도 있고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예, 삼 년, 오 년, 많게는 십 년이 가는 코팅제도 있는데 환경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이렇게 지금 고압으로 물을 뿌리면 보이시나요? 이 물이 튕겨나가는 게 아름답게 지금 물이 튕겨나가는데, 저 현상은 이 세라믹 코팅의 방호 방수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예, 저렇게 고압으로 쏘면 물이 튕겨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먼지가 덜 앉고, 먼지가 앉아도 세차가 편하고, 세차가 편하기 때문에 손이 덜 가고, 그렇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덜 나고, 예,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차량에 유리막 코팅, 세라믹 코팅, 뭐 티타늄 코팅, 그런 코팅제를 입혀주는 어, 그런 것입니다. 음, 시공을 전부 다 마쳤고요. 어, 항상 이렇게 새 차처럼 관리를 해드립니다. 예, 저기 플라스틱 몰딩도 코팅을 다시 해드리고요. 타이어 드레싱, 휠도 깨끗하게 세척해드리고 실내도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드립니다. 예, 보시면 저 검은 플라스틱 몰딩도 깨끗하게 지금 코팅제를 다 발라드리고 있고요. 저 코팅제만 발라도 세차장에서 저거 삼만 원씩 달라고 해요. 저 코팅제 한번 바르는데. 어, 저희는 저렇게 메인터넌스 작업을 하면서 전부 다 저렇게 예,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다시 새 차로 변한 렉서스 엔엑스 삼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차량. 음, 광이 다시 번쩍번쩍 살아난 것이 보입니다. 어, 렉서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하이브리드가 주로 나오고 있고, 예, 음, 저도 뭐 렉서스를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 어, 저 렉서스 차량 같은 경우는 도장면이 진짜, 예, 그 독일 차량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도장이 잘 나오고, 그리고 굉장히 이 경도가 좋기 때문에, 예, 다른 차량에 비해 스크래치 덜 나는 그런 확실한 그런 영향은 있습니다. 예, 일본 사람들이 저런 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저렇게 디테일한 거.
음, 색감이 굉장히 좋죠. 깊은 그런 광택 맛이 있고 이렇게 광이 나야 오랫동안 광이 유지가 가능한 겁니다. 수원 맥과이어스 권선점이었고요. 네이버 창에 수원 맥과이어스 브이쿨 권선점 치시면 예, 쭉 이제 블로그가 나오니까 한 번씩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아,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구나. 만약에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게 되면 저희가 저렴한 시공 비용으로 지금 해드리고 있고, 아, 오월 이벤트는 지금 광택 유리막 코팅 시공 시 오월 달에는 실내 클리닝을 서비스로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